성경의 독특한 특징이 뭐냐면은 언어를 자꾸 달리한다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 성도들이 성경을 볼 때 헷갈린 것 중에 하나가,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같은 뜻인데 이게 이제 성경을 기록한 기자들마다 자기들만의 이제 언어를 사용해서 표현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라고 많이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나라. 그렇죠? 예. 근데 이제 그걸 이제 누가는 하나님의 나라라고 얘기를 하고 마태는 천국이라고 얘기하고, 그런가 하면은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바울은 주로 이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설명보다 오히려 이제 그 의, 그 다음에 부활, 그 다음에 구원 얻는 방법, 믿음 이런 거에 초점을 더 많이 맞췄는데, 그 바울에게 있어서의 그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표현이 많이 되냐면 주님과 함께 있는 곳, 엔 크리스토스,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곳, 그리스도 안에, 뭐 이런 표현을 많이 쓰죠. 근데 그런가 하면 사도 요한은 이제 그 천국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바로 이제 새 예루살렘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다 같은 뜻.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 메시아의 나라, 그 다음에 뭐 천국, 새 예루살렘, 이것은 우리가 이제 나중에 얻게 될 세상 최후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실 그 나라, 우리가 머물 곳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으면 아멘. 그런데 그걸 갖다가 하나님은 항상 이 땅에 먼저 내리기를 원하셨다고 우리 김혜전 선생님이 설명을 좀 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로서 존재하고 땅의 나라는 땅의 나라로서 존재하는 게 아니라 이 땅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의 덮임 속에서 이 땅의 나라의 삶이 진행이 돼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이해가 되셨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의 심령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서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 사는 것처럼 오늘을 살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서 여러분의 가정살이가 하나님의 나라와 전혀 관계없이 살면은 여러분은 믿는 자의 가정이 아닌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의 가정살이가 뭐가 될 수 있어야 돼요? 천국화 될 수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게 하나님 나라에 임해야 되니까. 그러길 원하시면 아멘. 그런 것처럼 그게 이제 교회 속에도 여러분 십자가 달았다고 해서 다 교회가 아닌 것이 이번 코로나 사태를 지나면서 다 들통이 났어요. 그전엔 몰랐어요. 다 십자가 달고 목사들도 이렇게 가운 입고 나와서 거룩하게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 이런 단어들 쓰고 하니까 다 교회인 줄 알았어. 그런데 그게 아니라는 것이 이번 코로나 사태를 지나면서 정말 진정한 교회가 있고 모양만 갖춘 교회가 있구나라고 하는 것이 드러난 거란 말이에요. 드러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코로나 사태라고 하는 게 단순히 그냥 질병의 시대가 아니라 이게 바로 뭐냐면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그 알곡과 쭉정이를 나누는 방법이기도 하단 말이죠. 하나님은 앞으로 어떤 방법을 또 써서 이 알곡과 쭉정이를 계속 나눠갈지 몰라요. 여러분 수요 바이블 투어 때 이제 저한테 배우셨죠. 성경의 특징이 뭐라고요? 성경은 계속 나눈다. 그래서 구약에 족보가 나온다 그래요. 족보가 왜 나오니? 구약의 족보, 창세기에서부터 족보가 왜 나온다고요? 계속 나누는 의미라 그랬잖아요. 족보가 하나님의 사람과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사람들을 계속 나눈다 그랬잖아요. 가인과 아벨, 또 그 다음에 셋의 계열과 가인 계열 계속 나눈다. 그 다음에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아닌 자손들, 이렇게 또 내려와서 이삭과 누구죠? 이스마엘, 이삭과 이스마엘, 또 야곱과 에서, 계속 족보가 나뉜다 그랬잖아요. 그건 뭐냐면 하나님은 끊임없이 진짜와 가짜를 계속 나누신다. 이게 시대 속에서 일어난 사건이에요. 그러면 그게 어디까지, 그 나누어짐이 어디까지 가느냐? 마태복음 25장까지 간다 그랬죠. 마태복음 25장 뭐예요? 양과 염소 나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양과 염소를 나누는 현장은 어디다? 교회다. 교회밖에 아니에요. 양과 염소를 나누는 그 예수님의 현장은 교회에서 다 같이 믿는 자라고 지금 앉아있는데 정말 니네 믿는 자 맞아? 이제 내가 떨쳐볼 거야 하면서 양 오른쪽, 염소 왼쪽, 교회 안에서 이런 일들이 벌어진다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뭐냐? 여러분, 우리는 진짜가 되어야 됩니다. 진짜는 어떤 자냐? 하늘의 새 예루살렘을 바라보고, 바라볼 뿐만 아니라 오늘 그것을 끌어내려서 내 삶에서 조금씩 조금씩 실현해가고 있는 사람. 이해가 되셨으면 두 손 들고 아멘. 예. 그러면 자연스럽게 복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굴러 들어오는 거예요. 예를 들어보면 이건 예입니다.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남자들 같은 경우 만약 술 마시고 막 개판으로 살아, 그렇게 하면서도 교회는 다닐 수 있어요. 그렇게 하면서도 교회는 다니셔야 돼요. 남자들 따라합시다. 술 마시고 담배 피고 개지랄 떨어도 교회는 와야 된다.
이런 사람은 이게 더 나쁜 사람이에요. 야, 내가 술 마시면서 말이야, 담배 피면서 내가 양심도 없지, 내가 나 이거 다 끊은 다음에 교회 갈래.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마시면서 피면서 좋아요. 피면서 들어오세요. 피면서 <laughs> 막지 않을 테니까 피면서 들어와. 근데 예배당 들어오면 꺼야지. 이제 예배 드려야 되니까. 좋아요. 그러면서라도 교회 와야 돼요. 그러나 그것은 스타트죠. 출발이죠. 점점 교회 다니면서 말씀을 들으면서 점점 어떻게 돼야 돼요? 새 예루살렘을 끌어내리는 건 뭐냐면은 담배 피고 술 마시고, 죄송합니다, 개지랄 떨었던 삶이 점점 예수님 화돼 가는 거예요. 그러면 보십시오. 그 가정 속에 술 마시고 담배 피고 또 기분이 조금 핑 돌면은 한 대, 와이프 한 대 때리기도 하고 이랬던 사람이 새 예루살렘이 그 가정 속에 임하고 심령 속에 임하고 가정 속에 임하면 예수님 닮아가는 모습으로 점점 바뀔 텐데, 그러면 술 끊고 담배 끊고 막 폭력을 행사했던 사람이 이제는 가족들을 위해서 내가 섬겨주고 이러면은 여러분 저절로 행복이 되는 거예요. 제가 지금 말하는 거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니까 억지로 막 내 남편을 뜯어고치고 억지로 내 와이프를 뜯어고치고 내 자식을 막 뜯어고치는 인본주의적, 요즘에 그 유명한 사람 그 오영은 씨, 정신과 의사, 그냥 막 상담하면서 말이야, 그 사람이 상담하면 다 통해, 다 통해, 다 통해. 될까요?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인간이 뭐 상담 한 번 한다고 그게 되나요? 되는 게 아닙니다. 되는 게 아니에요. 영혼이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영혼이. 그 영혼 속에서 흘러나오는 지정의가 더럽고 아주 처참하고 정말 비참한데 어떻게 그 잠깐 도배질했다고 해서 뭐 호박에다가 줄 긋는다고 수박 됩니까? 수박이 아닌 건 수박이 아닌 거지. 이해가 되셨어요? 영혼이 바뀌어야 돼. 영혼이 바뀐다는 건 뭐냐? 호박에서 수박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새 예루살렘이 내 심령에 내려오는 거고 내 가정에 내려오는 거예요. 우리 그렇게 해봐야죠. 그때 가서야 비로소 내가 행복했다, 행복하지 않았다, 내 가정이 행복했다, 행복하지 않았다를 따질 거지. 여러분 지금은 따질 거 없어요. 왜냐? 여러분 아직 새 예루살렘이 임하질 않았어. 임하질 않았어요. 그래서 아직 새 예루살렘의 행복의 기쁨, 행복의 맛을 못 봤기 때문에 여러분은 지금 포기하면 안 돼요. 어디까지 가보고 새 예루살렘을 내 심령 속에 내리고 내 가정 속에 내려본 다음에 이게 좋은지 나쁜지를 그때 가서 얘기해야 돼. 그래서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해요. 먼저 새 예루살렘이 내 심령 속에, 그러니까 새 예루살렘이라고 말하면 어렵습니까? 천국이 내 심령 속에. 천국이 내 심령 속에 들어오는 방법은 뭡니까? 딱 하나입니다. 따라합시다. 예수님, 당신을 믿습니다.
이거 한번 외치는 거예요. 그런데 길잖아요. 길잖아요. 예수님 당신을 믿습니다. 너무 길죠? 이거를 압축한 말이 뭐예요? 주여! 이게 예수님 당신을 믿습니다를 압축해 놓은 말이에요. 압축해 놓은 말. 그러니까 주여 하면은 천국이 임하는 거예요. 내 심령 속에. 주여 하면 내 가정 속에 새 예루살렘이 임하는 거예요. 이 시간 주여 3차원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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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심령 속에 예수님이 임하시옵소서. 우리의 심령 속에 천국이 오시옵소서. 우리의 심령 속에 새 예루살렘이 오시옵소서. 와라라라라라라라와 샤라라리가라라와. 주님, 우리의 심령 속에 오시옵소서. 천국을 가지고 오시옵소서. 새 예루살렘을 가지고 오시옵소서. 내 마음의 눈물이 사라지게 하시고, 내 마음의 어두움이 사라지게 하시고, 내 마음의 두려움이 떠나게 하시고, 내 마음의 외로움도 사라지게 하시고, 내 마음의 우울함도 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새 예루살렘이 임한 사람들에게는 이러한 아버지 하나님의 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새 예루살렘이 임한 사람들에게는 어둠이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질병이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가난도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두려움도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오 주여, 우울증은 사라질지어다. 답답함도 사라질지어다. 슬픔도 사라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사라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샤라라리야. 주님, 우리의 가정 속에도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 속에 새 예루살렘 천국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천국이 천국에 예수님 믿습니다. 예수님 믿습니다. 주여, 우리의 가정 속에도 하나님 천국이 새 예루살렘 임해서 아버지 하나님의 삶의 모습들이 점점 예수님 닮아가도록, 하나님 아버지 죄악대로 살았던 삶이 이제는 주 안에서 거룩하고 주 안에서 사랑하고 주 안에서 긍정적이고 주 안에서 화평하고 주 안에서 소망적이고 주 안에서 능력있고 주 안에서 생을 아버지 하나님이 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주여, 그 가정 속에 새 예루살렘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가정 속에 새 예루살렘 임하게 우리 자녀들 속에 새 예루살렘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 속에 새 예루살렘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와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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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생명수, 결코 마르지 않는, 결코 마르지 않는, 나를 다스리시는, 나를 다스리시는 나의 구세주, 나의 구세주. 두 손 높이 들고 성령이여 우리에게, 성령이여 우리에게 임하여 주옵소서, 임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큰 능력을, 주님의 큰 능력을 내 심령 속에, 내 심령 속에. 아멘. 여러분의 심령 속에 새 예루살렘이 내려왔나요? 내려와야 됩니다.
아멘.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아멘.
여러분의 가정 속에 새 예루살렘이 내려왔나요?
아버지.
그러면 오늘부터 여러분의 가정은 따라합시다. 행복한다, 행복하다, 행복하다, 행복하다.
행복하다. 행복하다.
이 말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행복하다. 아멘.
옛날에는 배우자를 보면은 당신 때문에 내가 불행해 했던 사람이 새 예루살렘 임한 가정은 따라합시다. 당신 때문에 내가 행복합니다.
당신 때문에 내가 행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렇게 돼야 돼. 그렇게.
아멘.
그래서 싸울 게 없어. 아니, 뭘 모자라면은 의논해서 극복할 생각을 해야지, 모자라면 왜 싸워? 아니, IMF를 만났으면은 서로 부부지간에 서로 그냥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기도해주면서 이걸 같이 극복을 해야지 왜 갈라집니까? 이건 뭐냐? 새 예루살렘이 임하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새 예루살렘 임한 가정은 이제는 뭡니까? 여러분, 하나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서로 이제 위해주고 높여주고 격려해주면서 여러분의 가정 속에 찾아온 난관 잘 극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거 인간의 힘으로 안 됩니다. 부인네 혼자서 막 내가 죽어야지, 내가 참아야지 그런다고 돼. 진짜 죽어요. 그러면 진짜 되는 게 아니야. 되는 게 아니야. 남편 혼자 넓은 마음으로 아유 내가 품어야지, 아유 저 사람 저거 뭐 내가 품어야지 어떻게 하겠어, 품다가 때리게 돼 있어요. 그렇게 안 돼요. 왜? 새 예루살렘이 안 된 상태에서는 될 수가 없어요.
아멘.
새 예루살렘이 내 심령 속에 임해서 그냥 내 아내를 볼 때마다 그냥 위해주고 싶고 잘해주고 싶은 마음, 이게 막 어거지로 하는 게 아니라 성령이 막 나에게 그런 마음을 그냥 샘솟듯이 만들어주는
아멘. 아멘.
오은영 씨 찾아간다고 되는 게 아니라니까. 예. 그 주님을 찾아가야지, 주님을. 예.
아멘.
오늘 성령이 임할 때 성령이 뭘 가지고 오시느냐? 새 예루살렘을 끌고 오시는 거예요.
아멘.
성령이 우리에게 오실 때는 새 예루살렘을 끌고 오시는데, 성령이 딱 오셔가지고는 어떻게 하시냐면은, 아, 이 집에다가 이제 내가 새 예루살렘을 집어넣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셔.
아멘.
그러면서 이제 쳐다봐, 그 집을. 뭘 찾아보시게 쳐다보시느냐? 예수 피가 묻어있는지를 쳐다보십니다.
아멘.
우리 그 출애굽기서 봤죠? 출애굽기 13장 14장. 죽음의 천사가 이렇게 막 올 때 피가 묻어있는 집은, 양의 피가 묻어있는 집은 피해갔죠, 죽음이. 그렇죠.
아멘.
근데 성령이 이번에 찾아올 때는 어떻게 하느냐? 새 예루살렘을 끌고 찾아올 때는 그 집에 예수님의 피가 묻어있으면은 새 예루살렘을 거기다가 집어넣습니다.
아멘.
이게 여러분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 확인할 수 없어서 그런 것이지 영적으로는 그런 현상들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영적인 현상을 무시하면 안 돼요. 여러분에게 새 예루살렘이, 여러분 가정 속에 새 예루살렘이 임하고 여러분의 심령 속에 새 예루살렘이 임하는 것은 여러분의 심령 속에 예수의 피가 묻어 있어야 돼요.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가정 속에 예수의 피가 묻어 있어야 돼요. 이제 물어봅니다.
아멘.
여러분 가정 속에, 여러분 심령 속에 예수의 피가 묻어 있습니까?
아버지.
예수님 영접하셨어요? 예수님 내 안에 계세요?
아멘.
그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게 좋아요?
아멘.
그러면 성령께서 여러분 심령 속에, 가정 속에 새 예루살렘 벌써 끌고 왔습니다.
아멘. 아멘.
이제는 뭐예요? 누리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많이 누리십시오.
아멘.
근데 마귀는 어떻게 해요? 야, 그런 분위기는 교회에서 이렇게 서로 목사하고 니들하고 꿍짝 맞출 때만 써먹는 거야. 이제 막상 현실 가면 어때요? 돈도 없어. 어이구 뭐 이것도 어려워. 자식도 말 안 들어. 어이구 뭐 이렇게 되는 일이 없어. 이러면은 목사님이 했던 그 말이 이제 다 이제 역으로 들리죠. 무슨 새 예루살렘, 무슨 얼어 죽을 새 예루살렘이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뭐냐? 교회 안에서는 지금 여러분들이 그렇게 안 하시지만 밖에 나가서는 새 예루살렘을 누리는 길이 뭐냐면은 따라합시다. 마귀와 전쟁하면서.
마귀와 전쟁하면서.
분명히 마귀는 여러분에게 성령이 끌어다 놓은 새 예루살렘을 누리지 못하게 하려고, 야, 목사가 사기치는 거야. 목사가 너희들 네 마음 그냥 그때 기분 좋게 하려고 이렇게, 응? 그냥 허상의 소망을 갖게 하려고 이렇게 한 거야. 분명히 마귀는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맞아, 아니, 목사님이 그냥 한 말이지 우리 위로해 주려고 세상 나가서 그냥 한번 잘 살아보라고 그냥 격려하려고 했던 말이지 진짜 뭐 내 안에 새 예루살렘이 있겠어?
그거와 그 마귀와 싸워야 돼요.
아멘.
싸워야 돼요.
아멘.
싸우시기 바랍니다.
아멘.
따라합시다. 내 안에 예수님을 모셨으면 새 예루살렘이 반드시 내 안에 있다.
내 안에 예수님을 모셨으면 새 예루살렘이 반드시 내 안에 있다.
내 가정 속에 있다.
내 가정 속에 있다.
이걸 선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전제가 있어요. 여러분 마음속에 예수님 모셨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새 예루살렘이 여러분의 마음과 심령이죠.
아멘.
여러분의 가정에 반드시 있습니다. 그 의심하지 마세요.
아멘.
마귀는 의심 줄 텐데, 자, 네 환경 봐. 환경 보라고. 너 돈 없잖아 지금. 당장 돈 써야 되는데 돈 없잖아. 환경 봐. 이거 봐. 문제 봐. 이게 해결이 안 되잖아. 이것 때문에 곧 너희들 바꿈게 돼. 길거리 나앉게 돼. 반드시 그렇게 됩니다. 그때도 여러분 주장하셔야 돼요. 내 안에 예수님 계시니까 내 심령 안에 새 예루살렘 있고 내 가정 속에 새 예루살렘 있다.
아멘.
이거 주장하셔야 돼요.
아멘.
새 예루살렘은 풍성한 곳, 새 예루살렘은 다 되는 곳, 새 예루살렘은 모든 것이 해결이 되는 곳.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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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주여 나에게 성령 충만케 해주셔서 마귀와 싸울 때 이기게 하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영적 전쟁을 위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삼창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예수의 피가 내 안에 있기에, 예수의 피가 내 안에 있기에 내 안에 새 예루살렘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의 피가 내 가정 속에 있기에 내 가정 속에 아버지여 새 예루살렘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누리길 원합니다. 새 예루살렘의 기쁨을 누리고 새 예루살렘의 능력을 누리고 새 예루살렘의 평화를 누리고 새 예루살렘의 소망을 누리길 원합니다. 그러나 마귀는 주여 우리로 하여금 누리지 못하게 합니다. 의심하게 만듭니다. 아버지 두려워하게 만듭니다. 하나님 뒤에 뒷걸음질 치게 만듭니다. 주여 그 마귀와 싸우길 원합니다. 내 안에 예수님 계시니, 내 안에 예수님 계시니, 내 가정 속에 예수님 계시니, 내 안에 새 예루살렘 있고 내 가정 속에 새 예루살렘 있다 외치길 원합니다. 주장하길 원합니다. 마귀와 싸우길 원합니다. 주여 주 하나님 아버지, 문제 그것은 아버지 새 예루살렘의 마음을 떠납니다. 두려움 새 예루살렘 마음을 떠납니다. 아버지 걱정과 염려 새 예루살렘 마음을 떠납니다. 주여 이 시간 예수, 예수 내 안에 영접했습니다. 예수 내 안에 영접했습니다. 그러면 주여 내 안에 새 예루살렘 줄로 믿습니다. 오라라라라라라라 샤라라리가라라밤바라바. 오 주여 하나님의 샤나님의 라바리가라바 시 하나님의 라바리가라바 사라바리가라바리가 시 하나님의 라바리가라바 사라바리가라바리가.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주님은 생명수, 주님은 생명, 수 결코 마르지 않는, 결코 마르지 않는 나를 다스리시는
나를 다스리시는
나의 구세주. 두 손 들고 성령이여 나에게, 성령이여 나에게 임하여 주옵소서.
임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큰 능력을
주님의 큰 능력을
내 심령 속에
내 심령 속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것만 잠깐 얘기하고 이제 마칠게요. 뭐냐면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나라가 내게 임하는 것이 왜 나에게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느냐라는 의문점을 가질 수 있죠. 하나님의 나라가 내게 임하는 것과 내가 내 인생을 정말로 더 능력 있게 사는 것 사이에 무슨 인과관계가 있는 것인가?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자, 예를 들어 보는 거예요. 저기 아프리카 가난한 나라의 국민인 것과 초강대국인 미국의 국민인 것과 여러분 어떤 국민에게 더 능력이 있겠어요? 이해가 안 돼요? 저기 아프리카 사람들을 비하하는 게 아니라 예를 드는 거예요. 예를. 뭐 또 아프리카하고 관련되신 분 계십니까 여기? 뭐 기분 나빠서 <laughs> 그렇게 예를 드는 거예요. 예를. 아프리카 정말 하루 이렇게 하루 한 끼 먹는 것도 참 힘겨워하는 나라의 국민인 것과 전 세계를 지배하는 미국의 국민인 것과, 여러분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이렇게 방송을 보다 보면요, 흑인이야, 흑인. 흑인이야. 흑인, 일단 흑인 그러면 우리는 조금 이렇게, 죄송합니다, 조금 이렇게 한 수 접고 들어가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못됐죠, 인간이. 인간이 못됐는데 그런 게 있잖아요. 그렇죠? 아, 있잖아요, 여러분도 사실.
네.
예. 그런데 그 흑인인데, 그 흑인이 미국이냐? 그러면 달라져. 아프리카 흑인이면은 그렇지 뭐 이렇게 되는데 미국 사람이야. 그럼 우리가 조금 보는 게 조금 달라집니다. 왠지 모르게 능력 있을 것 같고 영어 하는 거 보니까 야, 내가 못하는 영어를 저렇게 잘하네? 막 이러면서 부러워하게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느 나라의 국민이냐에 따라서 같은 혈색을 가지고 있어도 어느 나라 국민이냐에 따라서 그의 능력이 달라 보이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나라가 내게 임한다는 건 뭐냐면은 내가 하나님 나라에 소속되어서 인생을 사는 것과 하나님 나라 없이 그냥 내가 이 세상 사람으로서 그냥 인생을 허덕이며 사는 거 완전히 다르단 말이에요.
아멘.
하나님 나라가 내게 올 때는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내게 온단 말이에요.
주여 아멘.
그래서 내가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능력을 막 힘입어서 살기 때문에 따라합시다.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해보자.
해보자.
하면 된다.
하면 된다.
이런 막 믿음들이 생긴단 말이에요. 아까 우리 찬양대 그 찬양했죠?
아멘.
할 수 있다 하신 이는 그런 것처럼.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새 예루살렘이 임해야 돼요, 안 임해야 돼요?
임해야 돼요.
반드시 임해야 됩니다.
아멘.
새 예루살렘이 임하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따라합시다. 예수 믿으면 된다.
예수 믿으면 된다.
다른 거 없어요. 너 대학교 어디 나와야 되고 돈은 지금 네 통장에 돈은 한 3억 정도 있어야 되고 너 아파트 평수 그래도 한 30평 정도는 살아야 내가 너한테 하나님 나라 이런 게 없어요. 그래도 네가 말이야 착하게 살아온 경력이 그래도 조금 이 정도는 있어야지, 이런 거 없어요. 딱 한 가지면 됩니다. 예수 믿기만 하면 돼요.
아멘.
예수 믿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제는 하나님 나라 임하는 게 왜 나에게 중요한지 이해하시겠죠? 새 예루살렘이 내게 임하는 것이 왜 중요한지 아시겠죠?
아멘. 아멘.